일단 오늘 경기 결과를 보면서 주말 삼 연전 결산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아, 마무리가 안 된 경기들이 참 많습니다. 저를 이렇게 또 환영해 줄 줄 몰랐어요.
네.
네, 이렇게 동점에 연장전에 열 시가 됐는데 안 끝난 경기가 두 경기, 세 경기나 있습니다.
세 경기죠. 네.
아, 지금 연장으로 간 경기가 사직 경기, 그리고 잠실 경기가 있고, 그리고 문학 경기는 연장이 아닌데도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오늘 제일 먼저 짚어볼 경기가 끝난 경기를 먼저 볼까요? 아니면 문학 경기를 먼저 볼까요?
네네, 끝난 경기는. 예.
뭐 끝난 경기, 제일 먼저 끝난 경기는 LG와 NC의 경기인데요.
네.
네, LG는 멈출 기세가 없네요. 네.
아니, 이 경기는 사실 NC가 이길 경기였거든요.
음, 그렇죠.
이길 경기인데, 아, 득점 찬수도 되게 많았어요.
음,
네.
되게 많은데, 거기서 막 병살 나오고, 막 도루하고 죽고, 막 이래갖고 계속 맥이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불안하다.
음.
삼 대 일로 이렇게 NC가 앞서고 있었거든요.
음.
앞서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배재환 선수가 나와서, 어, 두 명을 볼넷을 주고, 그 다음에는 또 그냥 막는가 싶더니 오, 오스틴한테 동점 그러니까 삼 루타를 맞았잖아요.
음,
그 타구가 채용 시간이 꽤 있는 포물선을 그리는 타구인데 조금 어렵긴 어려웠어요.
음, 음,
이게 약간 점프해서 잡는 건데, 근데 이우성 정도면 잡을 수 있는 공이 아닌가 싶었는데 그게
네, 네.
음.
그냥 거의 펀칭하다시피 해갖고 <laughs> 삼 루타가 되더라고요.
예.
사실 아 그러니까 분위기가 좀 싸다. 근데 그 다음에도 계속 NC가 득점 찬스는 있었습니다.
음,
있었는데 결국에 이제 LG의 박동원 선수가 결승타
음.
음,
뭐 이 루타 치면서 한 점 차로 이겼는데 오늘 경기를 보면서 역시 LG가 강팀이다. 예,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뭐 이렇게 그 선수들의 그 배팅 컨디션이 오늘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거든요. 그래도 중요 상황에서는 점수를 내는, 그리고 수비가 안정적이고, 그러니까 역시 LG가 뭐 올해는 뭐 정규 시즌 우승은 거의 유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확실한, 확실하신 거죠.
사실 뭐
아, 아니, 확실한 건 아닌데 <laughs> 유력하다는 거죠.
<laughs>
<laughs> 아, 이제는 확실하진 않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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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거는 뭐 맞출 수는 없어요.
어,
네.
강팀한테 꼭 필요한 것 같아요. 큰 점수로 이기지는
예, 예.
음, 네,
않더라도 필요한 점수를 딱 뽑아서 한 점 차로 이긴다.
그거 지키잖아요.
음, 네.
맞아요.
예, 지키니까.
네,
예.
LG가 최근에 이런 야구가 좀 무서운 게 아무리 지고 있어도 그냥 질 것 같지 않고 한 방의 찬, 찬스로 그냥
맞습니다. 네. 음, 맞아요. 네.
예, 예.
없는 경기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워낙 불펜 투수들도 좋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일 위 팀의 진짜 제대로 된 전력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네.
맞아요. 지고 있을 땐 엎을 것 같고, 엎고 나면 지킬 수 있을 것 같고, 네.
지키 그 그렇죠. 그리고 그걸 너무나 잘하는 LG이기 때문에 단장님 말씀처럼 좀 유력해 보여요.
네.
일 등이.
예,
네.
음,
네, 네.
예.
팔월 승률이 팔 할이래요. 어, 일 승만 추가하면 구단 월간 최다 승타입니다.
음, 그렇죠.
이 구단의 역사를 진짜 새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정말 대단합니다. 어, LG와 NC의 경기는 그래서 LG가 오늘 승리를 거뒀고 가장 먼저 끝난 경기였어요. 그리고 나서는 또 한화와 키움의 경기가 종료가 됐는데 한화 하, 폰세 선수 이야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 전에 이제 어떤 한화 팬이 저한테 연락 와서 엘지는 언제 지냐고. <laughs> 그래서 제가 아니 아직도 일 위를 노리고 있냐.
<laughs> 네.
<laughs> 내가 볼 때 쉽지 않은데
음. 네.
네.
지금 이게 오늘 뭐 한화가 키움 만나서 삼 연승 스윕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엘지가 그래도 오늘 경기를 졌으면 한 삼 점 오 게임 차면 그래도 이게 좀 가시권이거든요.
그렇죠. 네.
음.
가시권인데 사 점 오는 좀 쉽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또 엘지가 내일부터 어, 키움하고 해요.
음.
키움인데 문제는 엘지가, 아, 키움이 이번 그 한화하고 삼 연 전에 그 일, 이, 삼 선발이 다 나왔어요. 외국인 투수 두 명하고 하영빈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선발이 좀 약합니다.
네. 음. 아,
음.
야, 약하니까 엘지의 뭐 절대 우세가 지금 예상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네요. 음, 음. 음.
오히려 지금 사 점 오 게임 차가 더 벌어질 가능성이 있는 그런 이제 그 일정인데, 주말 일정이.
음. 음.
근데 역시 폰세가 오늘 경기 이겨갖고 개막 십육 연, 십이 연승, 십육 연승.
십육
신, 네.
예, 예, 그래서 어마어마한 승리를 했는데 오늘 그다지 컨디션은 좋지 않았습니다.
연승. 네.
오 이닝 삼 실점 하고 그랬는데요.
음.
어, 전반적으로 이렇게 초반에 대량 득점이 나면서 그 한화가 좀 쉽게 경기를 풀었죠.
음.
특히 일 회 초에 이번 타자 그 김인환 선수가 홈런을 쳤잖아요. 선제 투런 홈런.
음, 예.
어, 사실 예상치도 못한 그 홈런인데 사실 김인환 선수가 이번 친 것도 약간 이례적이었거든요.
음.
음.
의아했는데 결과가 역시 좋았습니다. 네.
어. 이제 한화와 LG 요즘 흐름을 보면 약간 우리가 우리도 막 불 지피고 있는데 저쪽에는 막 산불처럼 <laughs> 그래서 아 어떻게 따라갈 수가 없어 막 이런 느낌이어서 한화 팬분들도 예.
네. 네. 어, 그렇죠. 예, 지금 엘지는 워낙 탄탄해요. 예,
네.
뭐 한화가 일 등 하다가 이 등으로 바뀔 때도 한화가 못한 게 아니라 엘지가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예.
맞아요.
네.
잘했던 팀이고, 아, 지금, 지금도 마찬가지군요.
네네네. 네.
한화가 못하는 게 아니고 엘지가 너무 압도적으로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 점 오 게임은 좀 커 보이지 않나. 네,
음.
네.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잔여 경기가 이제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네.
이제 뭐 스물두 게임에서 스물다섯 게임 이렇게 남았는데.
예. 예.
네. 주말 시리즈가 진짜 어찌 보면 마지막 분수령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번 주가 정규 일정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네네.
네, 맞아요.
다음 주부터는 잔여 일정으로
네.
음.
해갖고 뭐 한 팀이 여섯 경기까지 하는 팀은 거의 없고요. 한 네 대, 그러니까 네 경기, 다섯 경기 아마 할 겁니다.
음.
대부분 보면. 예.
네. 자, 주말 경기를 잘 치러내야 하는 하나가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 다음으로는 우리 문학 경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지금 기아와 에스에스지의 경기입니다. 저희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십 대 육이 된 것 같아요. 기아와 에스에스지의 경기. 기아가 한 점을 더 추가한 것 같죠? 네.
뭐 이대로 종료가 되면 기아가 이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게 되는데 오늘 경기도 초반에 최민준 SSG 최민준 선발 투수가 이제 제구력 난조로 이제 경기를 좀 어렵게 풀고 나갔거든요.
네.
그래서 기아가 대량 득점에 성공을 했고 경기를 조금 쉽게 풀어나가는 거 아닌가 했는데 또 에스에스지도 지금 삼 위 팀이다 보니 좀 잘 따라가다가 근데 결국은 이제 추가점을 내지를 못하고 계속 추가점을 허용하는 상태에서 좀 경기를 어렵게 풀고 나갔거든요.
네네.
이제, 이제 앞선 화요일, 수요일 경기에서 이제 불펜 투수를 투수들을 많이 소모하다 보니 오늘 경기를 또 대체 선발이고 또 선발 투수가 일 점 일 이닝 만에 또 강판이 되다 보니까 오늘도 불펜 소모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 초반부터 따라가는 힘이 조금 어렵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 경기였거든요.
네.
그래서 기아는 오늘 경기를 만약에 위닝 시리즈로 끝나게 되면은 다시 오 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다리가 생기는 거고, 반면 이제 에스에스지는 오늘 경기를 지면은 사 위 내지 오 위까지 떨어지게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경기인데 뭐 일단 아직 경기는 끝나지는 않았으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에스에스지는 뭐 사실은 불펜의 힘이 없는 팀이 아니었는데, 네.
네. 워낙 이제 화요일 경기랑 수요일 경기 좀 접전을 많이 했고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는 또 연장까지 가는 바람에 이 필승조 선수들 많이 썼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경기가 조금 어렵겠다 싶었는데 초, 아니나 다를까 좀 초반에 이제 제구력 난조가 나오면서 대량 대량 실점하면서 조금 어렵게 끌고 간 경기가 아니지 않나 네 싶습니다.
네네. 음, 음. 그 이야기를 하는 동안 지금 오, 삼성과 두산의 경기에서 두산이 점수를 냈나 봐요. 칠 대 육이 됐습니다.
아,
음, 끝났죠.
음, 끝내기로 끝이 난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끝났을까요? 궁금합니다. 그쵸?
어, 안재석 선수가 이제 끝내기 이 루타 쳐갖고.
음,
오, 그럼 두산이 승리를 거뒀네요.
네네.
네.
연패 끊었습니다.
그래도 연패는 두산이 끊었고,
그러네요.
네.
네네네네. 수입을 면한 두산이네요.
네. 삼성은 일단 위닝 시리즈를 뭐냐 확정 지은 상태에서 오늘 경기를 들어갔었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삼성이 오늘 경기를 이겼으면은 삼 위까지 갈 수 있는 경기였거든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삼성 입장에서는 조금만 더 아쉬운 경기가 될 것 같아요. 그것도 연장 가서 끝내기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음,
근데 초반에 이게 오 대 영이라는 스코어에서 삼성이 잘 따라갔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경기도 모르겠다 싶었는데 그래도 삼성은 오늘 경기를 지더라도 지금 주중 삼 연전 동안 경기력이 좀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리고 뭐냐 삼성의 최고 강점인 공격력이 살아나면서 이게 좀 주말 시리, 주말 시리즈도 기대가 되는 삼성입니다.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어, 끝내기로 종료가 됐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경기는 케이티와 롯데 경기만 남았나 봐요. 사실은,
아니, 저기 문학도 아직 안 끝났죠.
어, 그쵸.
문학은 구 회 말, 네,
네네. 구 회
예,
중.
말입니다.
네.
구 회 말.
예, 예.
지금 동점인 경기가 사직 경기만 남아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사실 기아는 이번 그 육 연전에서 다 좀 위닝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네.
지금 오 할 승률에서 지금 마이너스가 지금 많이 지금 밀려있는 상황이갖고
음, 그렇죠. 네.
음,
더 밀리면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오늘 경기에서 위닝을 이렇게 끝내면
그렇죠.
음,
그래도 한숨 돌리는 거죠.
네.
지금 이제 어제까지 오 할 승률 마이너스 사거든요. 그러면 이게 좀 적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게 지금 올해 가을 야구 가려면 오 할 승률에서 한 뭐 플러스 한 삼 정도 돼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음.
음,
지금 추세를 봤을 때. 그러면 지금 한 그 기준으로 보면 한 마이너스 칠이 그, 그 칠이 부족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계속 지금 연승을 좀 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기아가 그래도 첫날 경기 지면서 조금 분위기가 안 좋, 안 좋게 흘러가는 분위기였는데 그래도 위닝 시리즈 가져가게 되면은 조금 주말 시리즈를 좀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들거든요. 경기력은 지금 방망이도 그렇고 지금 나쁘지가 않아서 기아가 그래서 지금 경기를 보면은 기아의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돌아오는 것 같아요. 지금 부상자도 있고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기아의 색깔은 아무래도 방망이다 보니까 공격력이 좀 좋아지고 있는 이번 주중 삼 연전이거든요.
음,
그래서 주말 경기도 조금 기대가 되고 그래서 기아는 어쨌든 갈 길이 제일 바쁠, 바쁠 것 같아요.
음,
앞으로도. 그래서 계속 좋은 흐름을 가져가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위에 기아보다 위에 있는 상위권 팀들이 조금 져주기를 <laughs> 기도를 해야겠죠.
음.
기아 입장에서는.
그런 것도 기대를 또 해야겠지만 남은 경기 수가 다른 팀보다
네.
어, 근데 이게 그렇죠.
많더라고요. 네.
근데 지금 기아는 지금 팔 위잖아요.
네.
근데 위에 있는 팀이 져주기를 바랄 수가 없습니다.
어.
음,
왜냐면 그 위 팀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음,
삼 위부터 칠 위까지가 있는 팀들이 서로 가- 경기를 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음.
누군가는 이기고 누군가는 지잖아요.
네네네.
결국에는 지금 기아는 자기가 잘해야 돼요.
네. 기아는 무조건 잘해야죠.
그쵸. 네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자기가 잘해야 됩니다.
네.
예.
근데 이렇게 남은 경기 수가 많을 때 왜, 아, 이 경기 수가 많은 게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 때가 있고, 아, 남은 경기 수가 많아서 좀 부담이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음. 네.
지금 기아 선수들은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기아 선수들은 아무래도 경기 수가 지금 조금 다른 팀보다 더 남았기 때문에 조금 안도를 하지 않을까요?
음, 어, 분위기가 좋으니까.
평상시보다는 지금 아무래도 기아가 지금 팔 위, 팔 위에 랭크돼 있고 앞으로 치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경기 수가 적으면 그만큼 부담은 되거든요.
네네. 네. 불안한, 음.
예.
그래요. 지금 경기 수가 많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위닝 시리즈를 만들고 주말을 맞이하기 때문에 네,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야만 하는 기아 타이거즈가 되겠습니다.
근데 기아는 뭐 이대로 이기면은 어 그 내일 경기가 수원에서 케이티랑 하는데 어 이제 문학에서 인천에서 수원은 가깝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반면에 지금 케이티는 부산에서 올라오니까 부산에서 수원을 올라오니까 뭐 일정상으로 봤을 때는 어, 기아가 좀 유리하죠.
음. 음.
그리고 지금 내일하고 올러가 그러니까 이번 주말에 나오거든요.
그렇죠.
주말에 나오는 일정이기 때문에 어, 지금 분위기 봤을 때는 기아가 조금 유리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양치질 좋아하세요? 콜라겐 먹고 양치질하기 귀찮았던 분들, 이 콜라겐을 주목하세요. 가루 혹은 젤리형 콜라겐 섭취 후 입속 잔여감, 입냄새, 치아 끼임, 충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터 콜라겐 바다로 바꿔보세요. 당 제로, 트랜스지방 제로, 알약 타입 최고 함량 하루 이천 밀리그램, 흡수력이 좋은 초저분자 삼백 달톤 피시 콜라겐 펩타이드, 피부에 좋은 히알루론산까지 당과 트랜스지방이 싫은 깔끔쟁이 당신을 위한 콜라겐. 오늘부터 당장 바꿔보세요. 콜라겐 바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